안녕하십니까. 이도영 박사의 건강이야기의 이도영입니다. 여러분은 허리에 조금만 이상이 생겨도 어, 내가 지금 허리 디스크 아닌가 이런 걱정부터 하시거든요. 이렇게 허리 디스크는 우리 주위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아주 낮고 흔한 질병입니다. 그런데 목 디스크나 허리 디스크나 모두 똑같이 척추에서 발생하죠. 그리고 그 증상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허리 디스크는 이렇게 관심도 많고 걱정도 많이 하면서 목 디스크에 대해서는 예상외로 무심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 병이 상당히 진행해가지고 증상이 상당히 심한데도 환자분들은 이걸 목 디스크라고 생각하지 않으시고 밤에 주무시다가 베개를 잘못 베가지고 목이 아프다, 되게 그렇게 생각하거나 또 어깨가 뭐가 잘못됐다 이런 생각을 해서 엉뚱한 치료를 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어, 우리나라 그 건강보험공단 통계를 보면은 목 디스크나 이거하고 비슷한 질병으로 치료한 환자 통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천 년 통계가 목 디스크하고 이게 비슷한 질환으로 치료한 사람이 삼십오만 명이고 이천삼 년에는 사십육만 명으로 크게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목 디스크 환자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많이 발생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오십 대 이후의 노인에게서 흔히 볼 수 있는 목 디스크에 대해서 사회에 걸쳐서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목 디스크 하면 먼저 목이 아파서 고생한다고 생각하시죠? 근데 실제 물론 목이 좀 불편하고 좀 불편해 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실제 목 디스크 환자의 대부분은 목이 아픈 게 아니라 어깨 뒤쪽이나 이 날개뼈 주위를 주로 많이 불편해합니다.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주로 얘기하는 게 자기가 목 디스크는지는 모르고 이 날개뼈 주위라든가 이 뒤쪽이 좀 근육통이 심하다 이런 소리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면은 목 디스크가 무슨 병인지 한번 우선 간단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거든요. 목 디스크는 실제 병명 아니죠. 병명 아닙니다. 그러니까는 경추 추간판 탈출증이 정확한 병명인데 여러분들이 허리에 발생한 요추 추간판 탈출증을 뭐라 그러시죠? 허리 디스크. 그렇게 간단하게 쉽게 줄여서 얘기합니다. 똑같은 이유로 경추 추간판 탈출증의 줄임말이 목 디스크입니다. 그런데 목 디스크를 이해하려면 먼저 여러분들이 목의 그 목뼈죠. 목뼈하고 주위 조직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 구조부터 좀 어느 정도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지금 사진 한번 보실까요?
이게 목의 구조입니다. 목의 구조인데 이쪽은 근육층을 일부 놔두고 이쪽은 근육을 전부 제거하고 뼈만 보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목은 구조가 첫째가 목뼈가 있습니다. 이렇게 목뼈가 보이죠. 그 다음에 이 사이에 디스크가 끼어 있어요. 어, 그리고 이 목뼈하고 이 디스크를 서로 단단하게 붙들어 매주는 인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위로 이런 노란색으로 보이는 신경 조직들이 보이고, 그 다음에 목 주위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근데 이런 여러 가지 목의 구조물 중에서 어떤 하나라도 이상이 생기면은 환자분은 목의 통증이라 때문에 고생하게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좀 전에 보이는 목의 구조물 중에서 주위 조직을 전부 제거하고 뼈만 남겨놓은 모습입니다. 경추죠. 경추하고 목뼈하고 같은 말입니다. 경추는 일곱 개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뒤에서 본 모습이고 이거는 옆에서 본 모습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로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일곱 개의 목뼈로 되어 있고, 그 다음 다음 사진 볼까요? 그 중앙에는 척추관입니다. 척추관이라고 해서 중앙에 큰 구멍이 있습니다. 근데 이 구멍을 통해서 머리에서부터 엉덩이까지 척수라고 하는 아주 척추의 가장 중요한 신경의 덩어리가 통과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척추관을 척수가 통과하면서 이 일곱 개의 경추 마디마다 좌우로 한 쌍씩 이런 식으로 경추신경근이라는 가지신경근이 갈라져 나옵니다. 근데 이 경추신경근이 어깨, 팔, 손 이런 부위를 통과하고 있거든요. 그를 통과하면서 그 주위의 근육을 움직이게 하고, 그 다음에 이 부위의 그 감각이죠. 아프다, 뜨겁다, 시다, 저리다 이런 감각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설명으로 목뼈하고 그 주위, 주위 조직의 구조가 어느 정도로 어떻게 생겼는지는 이제 어느 정도 이해하셨잖아요. 자, 그러면 다음 순서로 목 디스크는 어떻게 발생하는지를 우선 알아야 합니다. 사람이 나이 들면은 이로 인한 노화 현상은 불가피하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목뼈도 예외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는 경추죠. 경추 목뼈에서 노화 현상이 발생하면은 가장 먼저 변화가 보이는 게 추간판, 디스크죠. 디스크에서 퇴행성 변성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이쪽 왼쪽은 정상인의 경추의 엑스레이 모습을 옆에서 본 모습입니다. 자, 이 모습을 보면은 경추가 전만곡이라고 해가지고 C자가 거꾸로 된 커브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퇴행성 변성이 진행된 경추는 이런 전만곡이 소실되고 일자형으로 곧추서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모습이 있으면은 우선은 목이 문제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정상인의 경추는 이게 목뼈죠. 그리고 그 사이에 디스크가 이렇게 보입니다. 디스크의 간격이 일정해요. 디스크의 간격이 일정한데 퇴행성 변성이 진행된 경추는 그 이상에 있는 부위가 디스크의 간격이 지금 보시는 것이 좁아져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퇴행성 변성이 진행된 경추는 그 마디에 디스크의 간격이 좁아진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잠깐 화제 한번 다른 데로 돌려볼까요? 어, 사람에 있는 몸의 조직은 어떤 신체 변화가 발생하면은 그 변화에 적응하기 위한 이 차적인 신체 변화가 반드시 뒤따라옵니다. 그러니까 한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은 야외에서 온종일 생활하시는 분 없죠? 그러니까 이렇게 실내에서 생활하시는 분은 햇볕의 자외선에서 노출될 기회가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는 피부가 대개는 하얗고 고와요. 그런데 시골에 농사 짓는다든가 야외에서 불가피하게 활동을 하시는 분은 온종일 야외에서 햇볕에 노출되기 때문에 햇볕의 자외선에서 그냥 온종일 쬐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여러분 같이 이렇게 피부가 만약에 하얗고 곱다면은 그 자외선의 자극에 의한 손상 때문에 피부가 손상을 입어서 견뎌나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그 반응으로 피부가 두껍게 되죠. 두껍게 되고 쭈글쭈글해지고 그 다음에 피부가 까맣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유는 바로 햇빛의 자외선에 의한 그 자극을 피하기 위한 이 차적인 반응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 주위 환경에 어떤 변화가 발생하면 우리 몸은 그 환경에 적응하기 위한 이 차적인 변화가 반드시 뒤따라온다는 뜻입니다. 또 다른 예 한번 들어보면은 하루 온종일 망치지 않은 분, 망치질하는 분 보면은 팔의 근육이 다른 사람보다 발달하고 사이즈가 아주 크죠. 그 이유는 바로 온종일 팔, 어, 팔의 근육을 쓸 수 있게, 망치질을 할 수 있게 이 차적인 신체 변화가 일어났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의 몸은 그 주위 환경이나 몸의 신체 변화가 일어나면 그 변화에 적응하기 위한 이 차적인 신체 변화는 불가피하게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이유로 경추에서 퇴행성 변성이 일어났다. 역시 이 차적인 신체 변화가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보면은 경추에서 퇴행성 변성이 발생하면은 그 이상이 발생한 마디의 디스크 간격은 좁아진다고 좀 전 사진에서 설명드렸잖아요. 그러면 그 디스크 간격이 좁아지게 되면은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그 주위 인대나 관절막이 이완에 의해서 느슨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타이트하게 있는 게 좁아지면은 주변 인대나 관절막은 이렇게 느슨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완에 의해서 느슨해지고 그렇게 되면은 조금씩 흔들리게 되니까는 불안정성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조금씩 미세하게 흔들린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불안정성이 발생하게 되면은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그 불안정성을 방어하기 위한 이 차적인 신체 변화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그 신체 변화가 뭐냐면 바로 목뼈에서 주위에서 목뼈가 자라납니다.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거든요. 그리고 이 느슨한 인대가 자꾸 두꺼워져요. 두꺼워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 변화는 지금 설명드린 대로 일 차적인 몸의 변화가 발생하니까 그거를 적응하기 위한 흔들림을 방어하기 위한 이 차적인 신체 변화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런 변화가, 이런 변화가 신경이 통과하는 척추관이나 그 다음에 경추신경근이 통과하는 구멍이 있거든요. 그 구멍에 발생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구멍이 좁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그 구멍이 좁아지면서 그 속을 통과하는 신경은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는 이렇게, 어, 신경 통과 구멍이 좁아지고 그로 인해서 신경을 압박하게 되는 과정을 우리가 경추 추간판 탈출증, 목 디스크 이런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아, 지금까지 목 디스크는 어떤 질환이고 그 발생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원장님, 엑스레이를 찍으면 목 디스크인지 아닌지 알 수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엑스, 목 디스크 환자는 뭐든지 기본적으로 우선 엑스레이는 반드시 찍습니다. 근데 디스크를, 목 디스크는 허리 디스크하고 지금 근본적으로 차이 나는 게 우선 뭐냐면은 허리 디스크는 일반적으로 증상이 나타나는 게 디스크가 삐져나오거나 돌출되거나 터져나와서 신경을 누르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근데 목 디스크는 그거하고 조금 달라가지고 디스크가 삐져나고 터져나와서 신경을 압박하는 수도 있지만은 대다수의 목 디스크는 경성 목 디스크라 그래가지고 목 디스크라 그래가지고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자라난 골극이나 두꺼워진 인대가 신경을 압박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럴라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디스크의 간격이 좁아질 수밖에 없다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니까는 엑스레이도, 엑스레이를 보면은 목에는 대부분의 경성 목 디스크이기 때문에 대강은 어, 이 사람의 디스크가 의심이 강하게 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또 문제가 뭐냐면은 노화 현상하고 질병은 아주 반드시 구분해야 되거든요. 쉽게 따져서 엑스레이에 신, 어, 디스크가 좁아져 있고 신경이 지나가는 구멍이 좁아졌다. 엠알아이를 찍었더니 신경이 압박받는 게 보인다. 그렇다 그래서 그분이 전부 목 디스크의 증상은 나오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이거는 노화 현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신경이 이렇게 눌려가지고서는 신경이 지나가는 게 요게 이렇게 눌렸다고 치자고. 눌렸다 하더라도 어떤 분은 못 견디게 목 디스크 증상이 나오지만은 어떤 분은 크게 불편하죠. 그냥 생활하는 분이 대단히 많거든요. 그 차이는 요 튀어나온 이 사이에 염증 반응이 있냐 없냐 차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진단은 목 디스크 진단은 허리 디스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엑스레이나 엠알아이 하나만 가지고서는 진단은 절대 안 돼요. 단지 의심은 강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 디스크 진단을 정확하게 내리는 거는 첫째가 환자의 증상, 그 다음에 엑스레이나 엠알아이를 종합적으로 판단해야지 이분이 목 디스크다 아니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더더욱 또 한번 다시 강조드리면은 아무리 엑스레이가 주저앉았고 신경이 지나가는 구멍이 좁아졌다 하더라도 증상이 큰 문제가 안 되면은 목 디스크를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걱정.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질문이나 의문사항 있으신가요?
질문 있는 뒷목이 아플 경우에는 그러면 그 디스크로 의심해야 되나요?
목 디스크 환자는 그 좀 전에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설명드렸는데 목의 뒤쪽이 불편하고 아플 수도 있지만 대다수 환자는 이 뒤쪽 어깨가 주로 불편하다고 얘기하시, 드려, 말씀드렸죠. 그런데 목의 뒤쪽이 이게 일과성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목의 뒤쪽이 아프다. 디스크 의심해야 되거든요. 목 디스크 의심해야 됩니다. 그렇지만은 반대로 목 디스크 환자는 목의 뒤쪽이 아플 수 있지만은 목의 뒤쪽에 통증이 있는 사람은 전부 그러면 목 디스크냐? 그건 절대 아니거든요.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목의 뒤쪽에 통증이 있는 사람은 첫째가 고혈압인 사람들도 목의 뒤쪽 통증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 뒤쪽에 가는 동맥에 동맥류라 그래서 혈관의 기형이라든가 이상이 있어도 목의 뒤쪽이 아픕니다.
그러니까는 가장 그 한 대표적인 예가 그 한 삼, 사 개월 전에 우리나라에서 의사분 중에 아주 훌륭한 분이 그 더블유에이치오 사무총장 하다가 그 동맥류 터져가지고 사망하신 분이 있죠. 그분은 다 멀쩡했는데 그 과로는 물론 쓰러지신 겁니다. 근데 그분이 이렇게 쓰러지시기 전에 한 몇 달 전서부터 그렇게 뒷골이 아파했습니다. 뒷골이 아파했어요. 근데 나중에 확인된 거는 동맥이 기형이 있어가지고 그게 약하니까 그 부위가 터져나가서 사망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동맥류에서 목의 뒤쪽이라는 건 두개골 쪽에 혈관에 기형이 있어도 목이 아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컴퓨터를 온종일 심하게 하나 목의 자세가 이렇게 나빠가지고 근육이 무리가 와도 목이 아플 수 있거든요. 이렇게 목의 통증은 여러 가지 원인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에 통증이 있다고 무조건 목 디스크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목 디스크 환자는 거의 틀림없이 목의 뒤쪽에 통증이나 어깨 쪽이 불편하니까 일단은 목 디스크는 의심은 해야 된다는 말은 또 맞습니다. 이도영 박사의 건강 이야기, 오늘은 목 디스크는 무슨 질환이고 어떻게 발생하는지를 설명드렸습니다. 이어지는 다음 순서는 목 디스크의 증상하고 그 진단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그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